네, 이런가 하면 화성시는 승객의 비용을 줄여서 이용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택시를 부르면 일정의 요금을 더 내는 이른바 호출 비용을 내게 되지요. 화성시가 이런 비용을 받지 않은 무료 택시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배차 성공되었습니다.
콜을 접수한 택시가 이동합니다. 근처에 있는 손님을 태우고는 목적지로 향합니다. 이 콜택시는 여느 콜택시와 달리 콜비가 없습니다. 화성시가 지난 사월부터 운영하고 있는 화성시 통합브랜드 콜택시 화성콜입니다.
화성시는 도농복합도시이며 광활한 면적에 대중교통이 열악하고 택시가 적어 시민들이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화성시에서 택시 콜비가 무료인 화성시 통합브랜드 콜택시 화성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인근 수원시에 비해 면적은 여섯 배 크지만 택시는 사분의 일도 채 되지 않고 요금은 도농복합도시여서 삼십 퍼센트 이상 비싼 편입니다. 가뜩이나 택시 요금도 비싼데 콜비까지 내야 하면 부담이 더 됩니다. 콜택시 이용 승객은 시가 직접 콜센터를 운영하면서 콜비 부담이 없어졌다며 크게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빨리 오시고요. 그리고 친절하시고 그리고 일단 콜비가 없으니까 좀 덜 부담되는 것 같아요.
택시기사는 콜비가 없어진 대신 시민들이 많이 찾아 오히려 수입이 전보다 늘었다고 말합니다.
콜비를 없음으로 해서 시민들이 그 화성콜을 많이 찾아주셔서 우리가 그 한 하루에 한 삼, 사만 원, 많은 사람들은 오만 원까지 수입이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운영 사 개월 만에 하루 평균 사천 콜 이상 접수되고 있는 화성콜. 시는 화성콜 활성화를 위해 미가입 택시에 대한 통합콜 가입 유도는 물론 안심 귀가 서비스 시스템 구축, 콜 인센티브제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
계속되는 경기 불황으로 한 푼이라도 더 아끼려는 시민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택시일 것 같은데요. 화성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봅니다. 도움 말씀을 위해서 윤용택 화성시 건설교통국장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 화성시 통합 브랜드 콜택시 화성콜 사업을 추진하고 계신데 그 배경부터 좀 들어보죠.
예, 그 추진 배경을 말씀드리기 전에 화성시에 대한 여건을 좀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화성시는 면적이 서울시 면적이 일 점 사 배 정도 되고 이천칠 년도부터 동탄 신도시라든지 향남, 봉담 특지 개발이 되면서 음. 인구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 대중교통은 발달이 안 되고 인구만 늘다 보는, 보다 보니까 실제로 주민들이 자, 자가용이나 택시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택시 증가는 인구 증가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례로 저기 뭐 인근시인 수원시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화성시 인구는 수원시 한 절반밖에 안 돼요.
네.
근데 이제 면적은 수원시 여섯 배가 되고, 근데 수원시는 도시가 집중돼 있다 보니까 철도라든지 대중교통이 잘 발달돼 있죠.
음. 네.
근데 화성시는 이제 그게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런데도 수원시는 화성시의 다섯 배의 택시가 있는 사-, 사천칠백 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요금도 그 화성시는 도농복합시라 일반 시보다 요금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비쌉니다.
지자체마다 이 택시 비용이 다르군요.
아, 이제 일반 시하고 도농복합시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도농복합시는 택시가 공차가 많기 때문에 요금을 좀 그 보존을 해준다는 측면에서 요금이 좀 비쌉니다.
네.
그런데다 이제 출퇴근, 그 택시가 부족하다 보니까 출퇴근 시간에는 또 심야 시간에는 택시 잡기가 힘이 들어요.
음.
그 택시 요금도 비싸고 거기다 콜비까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화성시는 이제 구역이 넓다 보니까 그 센터가 여섯, 여덟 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덟 개 운영되고 있는데 그 여덟 개마다 다 번호가 틀리다 보니까 서로 그 호환이 안 되고 또 영업권 다툼도 있고 여러 가지 택시에 대한 문제가 계속 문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 콜 통합을 해야 되겠다.
네.
그 다음에 통합을 하면서 콜비를 없애야 되겠다 하는 걸 같이, 같이 에, 하게 된 배경입니다.
음. 네. 음. 화성시는 지리적 여건 때문에 이제 택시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호출 비용 부담 때문에 가뜩이나 이제 어려운 주머니 사정 속에서 이런 그 호출 비용을 지급하기가 참 시민들에게는 큰 부담이었을 것 같거든요.
예,
지금 운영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요.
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덟 개 콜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 동탄에서 남양시청, 화성시청을 하려고 택시를 탔다.
음.
근데 남양까지 갔는데 거기서 돌아올 때는 공차를 그냥 와야 됩니다.
아.
따로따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자기 콜에서는 자기 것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콜 통합을 하다 보니까 그걸 중간에서 다 바로 그 택시 가까운 데 연결해 주다 보니까 콜비가 이제 그 운영, 그 공차 거리가 짧아지고 그 짧아지다 보니까 그 뭐야 기름값이 절약이 되죠.
그렇겠군요. 네. 예.
그다음에 시민은 가까운 데서 타, 그 바로 타니까 시간이 절약됩니다.
네. 어.
그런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그 수원시는 이제 택시가 많고 또 그 도시가 집중돼 있다 보니까 순환 영업이라고 그래서 가면서 손님을 태우고 가는데 화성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안 되고 한번 갔다 와서 승강장이 대기하고 있으면 콜을 부르면 가서 손님을 모시고 또 갔다가 다시 오는 대기 영업이 진행됩니다.
예. 음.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그 공차거리라든지 그런 게 문제가 많았어요.
예.
현재 이제 콜을 통합하고 나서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인근에서 그 승객을 타-, 태울 수 있고 공차거리가 짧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경비도 절감되고 그런 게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화성 시민들이 콜을 이용하는 숫자가 대단히 많이 늘고 그 호응이 많이 좋습니다.
네. 예. 얼마나 늘었나요?
아, 초창기에 저희들이 사월 오일 날 할 때 이백 콜, 이백팔십육 콜 정도 됐는데 최근에 오늘 아침에 제가 확인한 거는 사천오백육십 콜을 받았습니다.
실질적으로. 대단하네요.
예, 갑자기 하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뭐. 예. 어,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호출 비용을 내지 않으면 그만큼 부담이 줄기 때문에 좀 수입 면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생기기 마련인데 의외의 반응을 이제 결과를 얻고 있는데, 자, 택시 기사와 이제 시민 모두 어떻게 보면은 서로 윈윈하는 그런 사업이 아닌가 싶어요.
아마는 이제. 음.
사업 추진 과정에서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까?
아, 있었습니다. 이게 그 모든 정책이라 하더라도 다 백 퍼센트 찬성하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그랬다면 우리도 통일이 빨리 됐을 것 같은데 <laughs> 그 좋은 그 정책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택시 종사원들이 이제 콜비를 천 원씩 받던 걸 못 받으니까 수익 감소에 따른 대우려 때문에 막 콜비 이제 바, 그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이 많고 일부 이제 반발이 있었습니다.
<laughs> 예. 음.
근데 저희들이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사월 오일 날 시작을 해서 사 개월 후에 지금 현재 설문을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네.
일반 시민, 종사원들 조사를 해봤더니 시민들은 대단히 좋아하시죠. 뭐 시간도 단축되고 콜비도 절감되고 대단히 좋아하시는데 종, 종사원들이 제일 문제인데 종사원들을 해봤더니 콜비를 안 받다 보니까 많은 콜을 불러, 불러준다.
음. 비용도 절감되고, 네. 음.
그러니까 돈을 손을 안 내니까 전에는 안 불러야 됐던 부분도 부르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바로바로 손님을 태우니까 이 공차거리가 없어져가지고 짧아져서 경비가 절감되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오히려, 어, 콜비 그 통합 안 했을 때보다, 어, 늘었다는 그런 제 의견이 있습니다.
음.
또 하나는 그 시민들, 이제 그 정책이 뭐 그렇다면 시민들만 이해할 거냐 그런 문제가 있죠. 사실 시민들은 좋아하지만 아까 운전수들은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은 이제 불안해합니다.
음.
근데 그거는 저희들이 이제 많이 운영하면서 만일 손실이 나면 다른 방법으로 보존해주고 뭐 그런 걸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운영을 지켜보면서 인근 지자체에서도 굉장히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어, 이, 실내로 이천에서는 벤치마크를 왔다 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이렇게 뭐 아주 작은 소소한 비용이지만 서민들에게는 이게 한두 푼이 모아지면 또 큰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이런 호출 비용을 좀 절감함으로써 택시 운전 기사들에게는 굉장히 또 수입원이 되는 그런 또 좋은 그 기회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 이 택시 화성콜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떤 운영 계획 갖고 계십니까?
예, 지금까지는 이제 콜을 정착했는데 주력 주안점을 뒀습니다. 근데 지금 앞으로는 예, 우리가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는데 가져야 된다 하지 않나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 유월 달에 이십일 날, 이십이일 날 그 맞춤형 친절 서비스 교육을 시켰습니다. 근데 하반기에 또 할 거고, 어, 그걸 이제 매주, 매년 일 년에 두 번씩 해서 서비스를 항상 시킬 겁니다.
네.
또 하나는 저희 구월 달부터 안심 서비스를 시행할 겁니다.
음.
안심 서비스라, 서비스라면 이제 여러분들이 택시, 이제 버스를 타시면 버스에다가 카드를 이제 내시지 않습니까? 그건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택시를 타시면 그 사이트에다가 미리 이제 그 가입을 하셔가지고 내가 아, 정보를 누구한테 저, 제공해 주겠다. 이건 예를, 예를 들면 학생 같으면 부모 어머님한테 제공해 주겠다 그러면 택시를 타면서 카드 말, 단말기에다 카, 카드를 대면 그때부터 자기가 승차라든지 이동 경로가 어머니한테 다 갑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러면 내릴 때는 카드 다시 안 되고 버스는 다시 되지만 다시 안 되고 기사 아저씨가 그 요금 버튼을 누르면 영수, 영수증이 나오면서 하차 서비스가 제공되는 그런 서비스가 될 겁니다.
예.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이용하는 시민들뿐만 아니라 궁금해하는, 어디에 있을까 궁금해하는 이제 가족분들에게도 좋은 서비스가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결국 이제 안전에 대한 게 이제 요새 최, 최고의 문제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자, 마지막으로 화성콜 통합 정책에 대해서 예, 택시기사와 또 시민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 우선 이제 운수 종사자들한테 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더 한 발 앞선 서비스를 해서 화성 시민이 정말 내, 우리 차다 하는 기분을 가지고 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시민 여러분께서는 이 화성 콜은 여러분들의 콜입니다.
음.
화성 시민의 콜이고 화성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더 나은 서비스가 될 겁니다.
네.
근데 미가입되신 분은 이제 콜비 못 받으면서 수입이 감소해야 되는 우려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들어와서 같이 하시면 음. 저희들이 최대한 지원해주고 보완을 해줄 겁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보신 여러, 아마 여러분들도 그 기존에 하고 계신 분들 의견을 들었을 겁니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콜비가 때문에 수입이 감소됐다는 의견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그럴 문제가 있을 겁니다.
음. 음.
아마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화성콜이 더 운영이 잘 되면 시민들도 좋아하고 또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런 정책이 될 겁니다.
네. 음.
화성시에서는 그런 정책이 되도록 최선의 지원을 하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네. 예. 아무쪼록 이번 사업이 좀 활성화돼서 이 대중교통 부분 때문에 불편해하는 시민들에게 좋은 그런 교통 정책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